안녕하세요. 마음교육 대표 김미경입니다. 저희 마음교육은 우리 미래의 새싹인 영유아들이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다양한 매체를 온몸으로 흠뻑 놀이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영유아들이 온몸으로 흠뻑 놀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 과정과 우리 영유아들이 놀이를 진행한 후 그 뒤처리가 참 무척 힘이 듭니다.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이유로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하였다가 중간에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을 멈추시는 그런 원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유아들의 그런 건강한 정서적, 심리적, 신체 발달을 위하여 우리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신 우리 원장 선생님들과 어린이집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학부모님들께서도 이 프로그램을 위하여 우리 영유아들에게 애써주시는 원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들에게 큰 격려와 응원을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유아들은 출생에서 만 2세까지 뇌발달이 70%가 성장합니다. 우리 뇌에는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1000억 개가 있습니다. 뉴런과 뉴런 사이에는 시냅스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있는데 이 신경전달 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뇌발달이 잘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 시냅스가 잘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영유아들이 오감을 충분히 다양한 매체로 자극이 이루어졌을 때 이 시냅스가 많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소량의 매체로 맛보기식 놀이를 주로 많이 해왔으며 이미 만들어진 형태나 조립식 놀이기구를 통하여 간접적이고 계획된 놀이들을 지시적으로 많이 해왔습니다. 저희 마음교육 프로그램은 우리 영유아들이 손과 발, 얼굴 등 온몸으로 매체를 느껴보고 오감을 자극하며 스스로 비구조적이고 비지시적인 놀이로 우리 영유아들이 친구들과 함께 자율성과 창의성을 가지고 놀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마음교육은 우리 영유아들의 신체적, 심리적, 정서적 발달을 돕기 위하여 앞으로 더 노력하는 그런 마음교육이 되겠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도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